프렌즈팝 백오십칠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 쪽을 위주로 공략을 해야 되는 스테이지고요. 정중앙에 이렇게 세로 줄무늬를 만들 수 있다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? 그리고 특수 캔디 대각선을 해줄 수 있다면 아무래도 좋고요. 황금콘 줄무늬나 황금콘 관련 콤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황금콘을 뭔가 특수 캔디랑 합쳐줄 생각인데요. 음, 될지는 지켜봐야겠죠? 따란. 아니면 그냥 써줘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? 얘로 노란색 없애주고 그럼 둘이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합쳐주면 될 것 같은데? 아, 어, 됐다. 수고하셨습니다.